베프 오늘은 오늘은 그 뭐야 이 대이 돌릴 건데.
프렌즈입니다. 자,
왜요?
오월 십칠일 기프트콘 이벤트는 빠질 수 없죠.
네? 네, 이 아이디 이 아이디를 통해 알려주세요.
네. 자, 이 기프트콘은 자신이 뭘 받고 싶은지, 자신이 제일 좋아하는, 아니, 자신의 번호, 그리고 또 게임, 그리고 또 자, 자, 그리고 또 현질하고 싶은 이유를 적어주시고, 그리고 또 뭘 먹고 싶거나, 무엇을 먹고 싶거나, 무엇을 가지고 싶다면은, 아니, 먹고 싶다면은, 어, 무엇을 먹고 싶은지 적어주시고, 그리고 또 그걸 왜, 그게 왜 먹고 싶은지 정해, 어, 그 뭐지?
게임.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게임을 말해주세요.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해주십시오.
자, 참여 방법은요.
댓글로 달아주세요. 아니요.
네.
그냥 이, 이거에 친추를 하면 오월 십칠일 토요일 좀 늦게 됩니다.
자, 추첨을 통해서 기프트콘 보내드릴게요.
아니요. 추첨 아닙니다.
네?
추첨 아니에요.
아, 선착순, 댓글 들어온 사람 선착순한테 주는 겁니다.
아니요. 오월 십칠일 이긴 사람한테 주는 거죠.
아, 맞습니다. 게임은 라이벌.
오징어 게임입니다.
우리 둘을 이겨야 됩니다.
아니요.
왜요?
그럼 지죠.
왜요?
창원 사람이 다 있는데 혼자서 이기세요? 예? 그럼 다 가져갑니다.
자, 저희 친구들도 있습니다.
네, 저희 친구들도 있지만 걔네는 조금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오늘 네,
이제 차 어디 가냐 빨리.
그 참여 방법은 한 그거 다녀오고 난 제가 그때 운동회를 가는데 운동회를 가는데 동생 운동회가 있거든요.
어디?
거기 가는데 그거 끝나고 오면은 한 좀 늦을 거예요. 그때쯤 제가 영상으로 찍을 테니까 여러분 그때 들어오시면 됩니다.
야, 우리 같이 하면 되지. 야, 우리 같이 해야지. 전화해. 먼저 하지 말고 전화해. 오케이?
네, 백큐한테 전화 먼저 할 거고요.
오늘 바로 이 대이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오세요.
우리 라이벌 실력을 보여드리기 위해 핸드폰은 제가 이거
여기, 여기 내 시청자 있는데?
네? 어디?
우리 시청자 있답니다.
갑자기?
아, 진짜요? 친추하자 미래.
친추하자, 친추하자 있어?
파티도 보냈어. 네, 일단 들어가. 빨리 나오세요.
어디? 진짜?
예.
어디 누구야? 누구야?
음, 아, 빨리 와.
아니, 누구냐고?
몰라, 몰라요.
이 대이로 가야지 그럼. 이 대이 눌러라.
이 대 이. 야, 이 대 이. 이 대 이. 야, 이 대 이. 야, 상대 나타났다. 자, 상대 다 나타났습니다. 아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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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레나. 아레나다, 이거.
비비비비비비비비비.
네?
카타나 들으세요.
안 됩니다. 저 칼질 들 겁니다. 스나이다.
아니, 제 스나야.
괜찮아.
내가 볼 때 스나야, 쟤.
수건, 단검, 돌도스.
자동 발사 크겠습니다.
자동 발사. 솔직히 이런 거 이기려면 자동 발사 켜야 돼. 이거 한번 해보고 실력이 안 되면 너 자동 발사 켰냐? 어? 어?
아야.
야, 좀 봐봐. 얼마나 강진아. 오, 뭐야, 뭐야?
봐봐.
저 뭡니까? 야, 니가.
팔십사, 내가 봐도 컴퓨터입니다, 쟤네. 쟤네 컴퓨터예요.
야, 우리. 야, 우리 통 크게. 야, 우리 통 가자. 우리가 좀 못한다고 생각하는데.
아니요, 쟤네 컴퓨터라고.
에?
아, 뭐 컴퓨터야.
어? 뭐?
핵이잖아.
헤이?
핵이야.
어?
핵이야.
신고해야지.
친구해도 어차피 안 먹힙니다. 내 딱 봐도 위에 있는데? 추리오, 추리오, 추리오. 예, 밑에 있다. 하나 컷. 이렇게 땡. 딸피입니다. 딸피. 딸피 잡았고.
오케이. 이겼습니다. 이게 바로 백구십의 힘,
제가 잡았잖아요.
음, 엑소가 이겼습니다.
여러분, 이거 보시, 보이시나요? 키리비버?
어, 뭐야? 제가 한 번만 잡으면 돼요. 역시 우리가 이겼습니다. 우리가 이제야 본실력을 발휘하는구만. 오토지만. 자, 리볼버 드리겠습니다. 우리 이제 근접으로 좀 붙자.
어깨 근처.
카테나 들었지? 우리가 먼저 근접으로 다가가는 거야. 너무 아,
아, 걔는 안 돼, 이거.
아 좀.
꺼.
싫어.
아니, 니 너무 못하잖아.
근데
좀 잘 좀 해봐. 아니, 내가 다 캐리하잖아.
죄송합니다. 이게 화면 잘 안 돌아가, 화면 잘 안 돌아가 이게.
아니, 쟤네.
우리가 잘 못하는 건가?
아, 카타나 들으라니까? 칼 때 그 도움 안 된다고.
괜찮아요. 제가 보자.
지기 위함이냐?
카타나를 들어? 야, 두 명씩 나한테 왔어.
뻔히 그래요, 걔네. 같이 있다, 같이 있다. 응, 나도 카타나 써. 응, 장면만, 장면만, 니마, 니마.
자, 이깁시다.
못 이기지. 아, 쟤네 내 위치 알았어. 아니면 쟤네 핵이거든? 위치 다 알려줘. 어디 가냐? 쟤 저거 나는다, 백 퍼센트. 아, 야, 야, 이거 카타나 안 통하잖아. 여보.
자, 우리 이게 진가?
응? 야, 졌어.
제가 안녕하세요 유튜 안녕하세요 유튜 유튜버 베프프렌즈입니다 라고 써볼게요.
네, 아, 오월 십칠일입니다. 얼마 남지 않았어. 뭐, 빨리 위도 이거를 봐서 빨리 친출을 보내드리기 바랍니다. 네, 초배통해 드립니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빨리 와라. 일 대일이나 하자. 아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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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레나. 자, 제가 어?
모두 갑시다.
너 부도했니?
응.
잠시만.
끊어?
응, 나 순아야. 네, 이 조합 특이하죠? 네, 저 조합입니다. 제가 원래 칼찌 장인이에요.
너 유튜브야?
에?
잠깐만. 야, 잠시만.
따라하냐?
나 무기 고르고 있다고.
근데 내 거 왜 봐?
간다.
아, 네? 저건 어...
아, 아, 아.
야, 오 퍼센트 남았는데요. 여기서 끊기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니요, 아직 안 끊겼습니다. 예, 이 싸움 빠르게 맞추죠, 제가. 전설의 일 퍼센트.
어?
예, 나 네 뒤에 있어. 진짜 해방치지 마.
오 마이 갓! 아!
겁나 못하는 거.
야, 우리 칼질전 할래? 우리 우리 근접무기전. 근접무기전이다. 오! 오! 오!
오, 이걸!
<laughs>
역전의 기회 가나요? 오, 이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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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 눌려줘. 아니, 아니, 뭔데, 아니.
오케이. 너 날 이기지 못해.
이길 수 있어.
근접무기. 어, 알피지? 응, 아니야, 근접무기야. 오케이.
와.
아니야?
와, 잘하네요.
안, 그, 안 그러냐?
아?
안 그러냐?
아, 안 끊었습니다.
아, 그래요?
제가 왜 끊어요?
아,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한 말이야. 제 가방 좀 치워줘. 너, 너, 너 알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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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오토지?
어, 아, 저게 뭐야? 저게 뭐야? 저게 뭐야? 저게 뭐야? 오토 아니고?
나 오토인데?
아유, 저놈의 오토.
이런 그렇게,
시.
여보세요?
성우야,
네?
네, 빠이.
할머니 너네 집에 한 다섯 시 반 정, 반 정도에 도착하는데.
안녕히 계세요.
네?